유튜브에서 보고 따라한 건데 나이스. 하, 진짜 바닥에 이게 다 뭐야? 음, 음. 와, 야, 술장에 술이 몇 개야? 평소에 이걸 혼자 다 먹는다고? 위스키에, 꼬냑에, 고량주도 있고. 이거 내가 몇 개 가져가도 모르겠는데? 하, 진짜 자다 방귀 낀 거야 지금? 하, 아니 똥을 싸라 똥을. 아유 냄새 진짜. 아, 몇 개 좀 챙겨볼까? 아, 이거랑 이거는 가방에 넣고. 어, 아직 일어나지 마. 안 돼. 어, 이거랑 이거는 하지 마세요. 어, 집중이 안 되잖아. 어, 몰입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. 이거 가져간다고. 어쨌든 가져갈 거라고. 이거 한정판이랑 엑소랑 가방에 다 넣었다. 응? 닌텐도 스위치도 있네. 어, 요즘에 이거 안 하지? 요즘에 누가 닌텐도 스위치 하냐? 아깝게 먼지만 쌓여있는데 내가 가서 유용하게 써줘야겠다. 잘 되나 몇 판 좀 해볼까? <laughs> 어? 어? 아, 왜 무음 모드가 안 돼 있어? 아, 진짜 망했네. 깼니? 어. 아, 아, 잠깐만, 잠깐만. 나도 변명할 시간이 필요하다. 어. 아니, 그니까, 일단 핸드폰 내려놔봐. 어. 아니, 문이 열려있길래 평소에 네가 술 자랑을 그렇게 하니까 궁금해서 한번 와본 거지. 어, 어, 내 거야, 이거. 내가 가져온 거야. 네 거 아니야. 내 거야. 네 술 아니야. 내 거라고. 아, 보리차였어? 아니던데? 안 깠던데? 이거 보리차 아니잖아. 아닐 거야. 이거 새 거 맞지? 내 거야, 이거 내 거.
그래, 내가 몇 개 좀 빌리려고 왔다. 왜? 다 빌리고 다시 돌려주려고 했어. 집에 술이랑 게임기가 널려있는데 몇 개 가져갈 수도 있지. 평소에 소중하게 다뤘어야지, 그러니까. 아니, 도둑이 와서 가져가는 게 자연스러운 흐름이라니까. 자연스러운 흐름이다. 신고하지 마. 신고하지 말라고. 나도 살기 팍팍해서 그런 거 아니야. 내 맘 이해 못 해줘? 야, 야, 야. 나 이제 방송 못 해, 그러면. <laughs> 뭘 세리케스크에 날 잡은가. 그렇게 쳐다보지 마, 무섭게. 어, 몰라, 몰라. 어쨌든 나 이렇게 나오면은 방송 못 한다고. 봐줘. 무섭게 그러지 말고. 어? 무섭게 그러지 말고. 봐달라고. 그러면 알겠어. 내가 한 발 양보할게. 몇 개까지 가져가도 되는지 말해봐. <laughs> 안 주면 신고할 거잖아. 빨리 몇 개까지 가능한데. 3병 2리터 제한? 3병이면은 너무 적은데. 알겠어, 알겠어. 그러면은 네가 제일 좋아하는 이 최애술은 돌려줄게. 뭐 어찌 됐건 간에 이 중에서 비싼 거 하나만 더 가져갈게. 알았어, 알았어. 이것만 주면 나 진짜 갈게. 조용히 나간다고. <laughs> 마음은 괜찮고 그냥 루이 13세랑 그 뭐냐, XXO 그거 다 내놔. 알았어? 다 내놔. 가져갈게. 근데 집이 되게 좋다. 너 이렇게 큰 집에서 혼자 사는 거야? 직접 구경 좀 해볼까? 집에 뭐가 많네. 이게 뭐지? 이거 뭐야? 이 뭔 공책이야? 너 일기장? 너 일기도 쓰냐? 아니, 나이가 몇인데 아직 일기를 써. 은근 감성적이네. 어? 어? 절대 안 되지. 절대 안 줄 거야. 뭐냐 이게? 와, 한번 볼까? 3월 20일 곱등이가 또 나에게 돼지라고 했다. 더 이상 참을 수가 없다. 한 번만 더 나를 모욕한다면 곱등이에게 복수할 거다. 또 뭐 이런 내용을 써놨어. 어? 야, 야, 이게 뭐냐?
너 뭐해? 내가 돼지라고 하면 네가 뭘 할 수 있지? 야, 야, 반응 보니까 더 궁금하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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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지야. 야, 네가 뭘 할 수 있냐고. 응? 많이도 써놨다. 어? 3월 21일 것도 있네. 뭐야? 3월 21일 날에는 너 울었어? 왜 눈물 자국 있는데? 뭐야, 너 울었어? 아니, 일기 쓰면서 왜 울어? 진짜 짠해 죽겠네. 뭐가 그렇게 서글펐니? 곱등이가 괴롭힌 거야? 아니면 직장에서 힘들었던 거야? 누가 그랬어? 음, 콧물이야? 내가 뭘 제일 나빠? 내가 방송에서 얼마나 재밌게 해주냐? 아, 내가 안 했어? 나 아니야. 야, 일기는 그리고 좀 안 보이는 곳에 놔둬. 이렇게 일기를 아무 때나 놔두니까 나 같은 사람이 와서 보잖아. 어, 너 이거 흑역사 장난 아니다. 나 이거 사진 찍어서 보관해놔도 돼? 아니면 이거 가져가도 되냐? 눈물 아니면 뭔데? 침이야? 집에 사람이 들어올 거를 상상하지 않았다. 아니, 그래도 뭐 여자친구라든지 뭐 가족이라든지 친구라든지 올 수 있잖아. 아, 너 여자친구 없지 참. 아, 친구도 없지 참. 이거 내가 가져갈게. 좀 일기장 새로 구하고 이거 내가 가져가서 보관하고 나중에 술 또 필요하면 이걸로 협박할게. 너 나한테 잘해. 어디 가서 협박한다. 잘하라고. 나한테 잘해. 응. 너는 항상 나한테 고마워해야 돼. 알았어? 응? 야, 야, 야. 나 이제 진짜 간다. 아, 내가 온 게 좀 황당하겠지만 그 기념으로 사진 한 장 찍어줄까? 어, 기념사진 한 방 남길까? 아니면은 그 내 사인? 네 방에다가 남겨줄까? 자, 종이 가져와봐. 자, 곱등이 사인이다. 귀한 거야. 나중에 나 대기업 되면은 나중에 팔던가. 됐다. 어. 나 이제 갈게. 신고하지 말고. 조금 뭔가 부족한 것 같은데. 술이 좀 모자란 것 같아. 그리고 좀 뭔가 귀중한 물건도 못 훔쳤고. 한 집만 더 털까? 한 집만 더 털자.
뭐야? 잠깐만. 이 집은 왜 문이 열려있지? 왜 무방비 상태야? <laughs> 뭐야? 쿠키까지 준비해놨잖아? 나 좋아하나 봐. 아, 이거 맛있는데 직접 만든 건가? 어. 야, 대박이야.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술이랑 간식을 미리 싸뒀네? 이거 나 가져가라고 준비해둔 건가? 와, 이건 도둑질이 아닌데. 그냥 VIP 대접인데? 일단 챙기자. 일단 챙겨. 와, 집 좋다. 이것저것 털어갈까? 어? 저 방 뭐지? 저 방만 왜 잠겨있냐? <laughs> 원래 중요한 건 잠긴 방에 있으니까 한번 타볼까? 쉽게 열릴 것 같은데. 이렇게 하면 되나? 아니, 왜 이렇게 잘 안 열리냐? 어? 뭐지? 어? 됐다. 됐다. 야, 이게 뭐야? 잠깐만. 방이 왜 내 사진으로 도배가 돼 있지? 아무한테도 보여준 적 없는데 이게 왜 여기 있지? 이게 윙크하는 사진만 몇 장이야? 잠깐만. 와, 이게 몇 장이야? 어? 아니, 너무 많은데? 얘 나, 어? 어, 아, 어, 아, 이거 좀 이상한데, 여기? 오늘 여기까지만 해야겠다. 이거 빨리 가야겠다. 어, 어, 아. 문이 왜 안 열리지? 저기요? 저기요? <laughs> 잠깐만요. 문 좀 열어주세요. 아니, 타티야.